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전국적으로 이십만 명이 넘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쏟아진 오늘 지역의 초중고등학교들이 일제히 개학했습니다.
학부모들은 불안한 마음으로 아이들의 새학기 첫 등교를 지켜봤습니다. 남효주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방학을 마친 초등학교 정문이 오랜만에 학생들로 활기가 넘칩니다. 등교 시간에 맞춰 가방을 메고 교문으로 들어서는 학생들. 모두가 익숙하게 열화상 카메라 앞에서 체온을 재고 손소독을 마친 뒤 자리에 앉습니다. 코로나십구 속 개학이 처음은 아니지만 오미크론 확산세가 거센 만큼 학부모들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
사실 코로나 때문에 요즘 이제 많이 아직 걱정도 많이 되고 하기는 한데 또 워낙 학교 가는 거 좋아하고 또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본인이 많이 이제 각오도 하고 해서 잘 되리라는 <laughs> 마음으로 선생님들.
처음 학교에 온 일 학년 신입생들은 반에서 비대면으로 입학식을 하고 학부모들은 학교 바깥에서 화상회의 앱을 통해 아이들의 첫 등교 모습을 지켜봤습니다. 파란 하늘도 친구들과 함께 장난을 칠 운동장도 없이 이뤄진 입학식이었지만 아이들이 느끼는 등교 첫날의 설렘만큼은 그대로였습니다.
좋아요.
어떤 게 좋아요?
어, 친구들 만나는 게 좋아요. 새로운 친구들.
조금 긴장돼요.
어떤 게 긴장돼요?
일 학년에 이번에 오니까 뭔가 긴장되는 느낌이 들어요.
대구와 경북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만 사천 명을 넘어선 가운데 오늘 개학을 맞아 대구에서는 초중고생 전면 등교가 이뤄졌습니다. 학생들은 일주일에 두 차례 등교하기 전에 선제검사를 하고 음성 여부를 시스템에 등록한 뒤 등교를 하게 되는데 의무가 아니라 권고사항입니다. 학교 현장에서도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교실 속 거리두기는 물론 식생활관에서의 방역까지 신경 써야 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
마스크를 벗고 식사를 해야 하는 식생활관에서의 생활이 제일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도 학생들이 어, 거리 두기와 또 대화 금지를 철저히 지킬 수 있도록 각별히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.
코로나십구의 거센 확산 속에 시작된 등교. 학생들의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한 방역 지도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TBC 남효주입니다.